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전북경찰은 지난달 25일부터 전북 도내 일원에서 4차례에 걸쳐 편의점이나 금융기관, 금은방 등 우리 생활 주변 속 발생하는 강·절도 및 주요 범죄 발생 시 기능 간 대응으로 신속한 검거를 도모하는 실전 대응 능력 향상 모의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훈련은 15개 경찰서를 5개 권역으로 나눠 10여일간 실제 도내에서 발생된 강력사건을 토대로 상황 발생 시 즉각적인 초동조치 역량을 판단하기 위한 것으로, 다방 종업원을 흉기로 찌른 뒤 현금 강취 후 차량을 타고 달아나는 피의자를 체포하는 시나리오도 진행됐습니다. 특히 112 신고 접수 후 인접 출동 요소 지령 및 강력팀과 지역경찰이 동시 출동해 현장 조치, 상황 전파, 주요 도주로 차단 및 범인 검거까지 현장 검거한 수범 사례도 설명했습니다. 이호신 형사과장은 신속한 범인 검거로 2차 피해를 사전에 방지하는 것에 중점을 두고 FTX를 실시했고, 이번 훈련 결과를 토대로 기존 시스템을 보완, 효과적인 대응안을 마련해 향후 강력 범죄 발생 시 도민 안전 확보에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